당신의 랩은 얼마입니까?
와우.
소름 돋았어요.
쇼미더머니에서 굉장히 과감한 도전을 했구나.
그냥 완전 충격?
300만 원,
100만 원, 200만 원입니다. 저희는 10만 원 드리겠습니다.
최고 금액이 나왔습니다.
난 너 10만 원 줬어.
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
지가 뭔데?
자존심 상했던 것 같아요.
매우 잔인하지만 현실적인.
쇼미더머니에 어울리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해요.
파이트머니 쟁탈전입니다.
너무 빡센데 이거. 뺏어야죠.
너 죽고 나 죽자.
싸울래요?
너무 좋아요.
이게 뭐야? 왜 이렇게 했어?
이거는 쇼미더머니가 아니야.
돈이 되는 것들만 보는 이 시스템.
우와, 대박이다. 새로운 인물들이 많이 도전을 해서
제일 신선한 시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목걸이가 한 100개 정도 더 필요했어요.
쇼미더머니 7번째 동안 이 정도의 랩을 보여준 사람이 없었거든요. 처음으로 전 국민이 TV로 진짜 높은 수준의 랩을 듣게 되는 순간인 것 같아요.